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 날짜죠. 2월 21일 전자신문에 올라온 파이코인 기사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형두 기자님이 작성하신 기사이고요. 제목이 범죄 연루 의혹, 파이코인 주의보, 정보기관 내사 착수, 이런 자극적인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사실 이 기사를 보고 나서 느낀 점은 내용적으로는 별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부분이 없을 정도의 아주 가벼운 가십성 기사였는데, 이제 파이코인이 제대로 세상에 나오게 되면 언론에서 엄청 파이코인을 때려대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결코 파이의 가치를 그런 기사들이 낮출 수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파이에 대한 그 대중의 관심만 더 끌어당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비트코인 오비튜어리스라는 사이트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바로 비트코인 사망 선고 사이트라는 뜻인데요. 이곳은 비트코인을 인정하지 않는 언론 보도, 유명인사 발언 등을 이제 모아놔서 영구 박제시키는 이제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당시 가격이 얼마였는지도 꼼꼼히 다 기록을 해놨고요. 언뜻 보면은 비트코인을 조롱하는 사이트 같지만 실상은 암호화폐 비판론자들을 조롱하는 게 실제 목적이 되겠죠. 비트코인이 탄생한 후로 지금까지 444번 언론으로부터 사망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또 기분 나쁘게 숫자가 444 이렇게 되어버렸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400번 이상 찍혀있는 건 제가 확인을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 제일 밑에 2010년에 비트코인이 화폐가 될 수 없는 이유 이렇게 article이 하나 실렸고요. 이 당시 비트코인은 0.23달러였습니다. 물론 기사 내용은 일단은 그냥 스킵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최근 기사들을 보면은 2022년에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비난하는 기사 하나를 보면은 제목부터 약간 삼류의 냄새가 풍기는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냥 엉터리 기술 주식이다 라는 타이틀로 또 당시 가격이 36,000달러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기사 내용들을 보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20% 이상 공감하기 힘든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저급 기사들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저들이 어떤 의도로 기사를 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결코 논리적으로 아니면 팩트를 기반으로 비트코인 가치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대중들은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경제학자들 또는 언론인들을 조롱할 뿐이고요. 또 언론에 대한 불신만 증폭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말은 비트코인이나 파이코인을 비판, 비난하는 거 다 괜찮은데 일단 팩트를 기반으로 비난이나 비판을 해야 어떤 다음 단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 올라온 파이코인도 읽어보면요. 그 이상 그 이하의 수준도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기사 자체가 아주 유명한 메이저에서 퍼져나온 게 아니고 아직도 마이너 기사에 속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기사를 접하지는 않았을 거고요. 대부분 파이코인 유저들만 아마 이 기사를 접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박 영상을 하기에 기술적인 부분은 이미 다 아시는 분들인데 또 이거를 무시하기에는 어차피 이 기사에 대한 반박 영상이 또 커뮤니티에 또 퍼지게 될 것이고요. 또 다른 언론인들이 이런 파이코인을 검색을 했다가 그런 영상들을 보고 또 스쳐 지나가면서 보다가 또 가십을 할 거고요. 이게 또 자꾸 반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언론인들이 볼 수 있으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 요약 정도로만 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 기사 첫 글을 보고 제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가상자산 파이코인 개인정보가 보이스 피싱 등에 악용되고 있다라는 의혹이 시장에서 제기됐다. 민원이 잇따르자 정부, 정보기관 등이 파이코인 가입 및 운영에 위반 및 범죄 악용 여부가 있는지 내사에 착수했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거를 읽고 이게 혹시 해외에서 일어난 일을 이 기자분이 한글 번역기를 통해서 어설프게 올린 건지 저도 의심스러워서 해외 기사까지 다 서치를 해보았습니다. 왜냐면은 문장의 주체를 다 빠뜨리고 글을 일단 시작을 하니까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었는데요. 도대체 어디서 어떤 민원이 잇따르고 어떤 정부 정보기관이 내사에 착수를 했는지, 심지어 파이코인은 대한민국 국내에서 개발되고 있는 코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해외에서 개발이 되고 있는 코인인데, 네, 기자님들 보통 기사라는 걸 흔히 보면요, 아무리 마이너한 사건이라도 어디서 누가 누구를 고소를 하고 어떻게 수사에 착수했는지를 밝히는 것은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서울 방배경찰서는 캐나다 국적의 BCT 대표 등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25일 밝혔다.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보통인데 이 부분은 저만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넘어가서 경찰이 아니라 정보기관이 코인 범죄 관련 조사에 나서는 경우는 아주 이례적이다. 유사수신 등 일반적인 코인 사기 범죄가 아니라 해외 범죄 조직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연계되어 있어 공조에 필요하기 때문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네, 일단 너무 처음 듣는 얘기였고 너무 한 방에 이 파이코인을 범죄 조직과 연류 이런 얘기들을 쉽게 꺼내셔서 와, 이 정도 레벨로 기사를 쓰셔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불안불안한데요. 일단 이렇게 추정할 만한 뉴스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전에 어떤 잘못된 루머가 돈 적이 있었고요. 이미 해결이 다 된 상태지만은 그 과거 얘기를 지금 가지고 와서 이 기사에 쓰신 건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고요. 예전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요. 작년 5월 달에 텔레그래프를 통해서 이런 뉴스가 하나 떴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 있는 모바일 암호화폐 채굴 앱. 그 밑에는 파이 네트워크 모바일 앱에서 17GB의 개인 데이터가 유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는 기사가 떴고요. 그래서 파이를 하시는 분들 많이 아마 놀랬었을 거예요. 그리고 저 기사들이 아직도 여러 미디어들을 통해서 아직 돌아다니고 있는 상태입니다. 필터링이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 파이를 잘 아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놀랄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정보도 파이 네트워크에게 전달을 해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 사건이 무슨 얘기냐면요. 파이 네트워크는 예전에 10만 명 이상의 인원들을 무작위로 선출을 해서 KYC를 진행을 시켜준 적이 있었습니다. 10만 명씩 총 두 번을 진행을 시켜주어서 총 20만 명이 KYC 통과를 했어야 되는데 전체 인원이 다 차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20만 명이 KYC가 됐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전 세계 국가에 있는 유저들의 여권을 이용을 해서 KYC를 진행을 하였는데 그것도 파이 네트워크 개발팀에서 KYC를 직접 수행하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정보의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많은 인원들의 KYC가 어떻게 진행이 될 수 있는지 그런 테스트를 하기 위한 하나의 프로토타입이었고요. KYC 전문 회사인 요티라는 이 회사가 이 KYC를 도맡아서 실행을 하였습니다. 실제 이 KYC 비용은 이제 건당 청구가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도 파이 네트워크 개발진에서 직접 다 내주었습니다. 즉 10만 명 이상의 파이 유저들은 그냥 무료로 이 파이 앱을 통해서 KYC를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당시 여권을 통해서 KYC를 받았던 10만 명 이상의 유저들의 신분 데이터는 그럼 어디에 저장이 되었을까요? 파이 개발팀에 저장이 된 것이 아니고 바로 요티라는 KYC 인증회사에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고 현재까지 뭐 파이 네트워크나 요티에 대한 뭐 정보 유출, 어떤 소송, 조사 착수 이런 거는 선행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사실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자, 그럼 이 뉴스에서 말하고 있는 파이코인의 정보 유출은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내용을 보시면 베트남에서 17GB에 이르는 10,000명가량의 베트남 시민의 신분증이 이제 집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가 이렇게 온라인 사이트에서 같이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정보를 파는, 즉 해커는 판매 사이트에다가 이런 정보를 올립니다. 이 정보들은 내가 파이 네트워크에서 해킹해서 빼온 것이다. 이렇게 입력을 해놓은 것이 발단이 된 것이죠. 그런데 해커가 샘플로 올려놓은 사진들을 보면 오래된 베트남 구형 민증 사진들이고요. 파이코인이 진행했던 KYC 때 진행을 했던 신분증들은 여권이거든요. 즉 동일하지 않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커는 파이 네트워크에서 해킹을 했다고 주장을 하고는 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그 어떠한 개인정보들도 KYC 이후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요티라는 회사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이 도둑놈이, 이 해커는 이것을 파이 네트워크에서 빼온 것이라고 얘기를 했을까? 바로 베트남에서 파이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을 합니다. 뉴스에서도 지속적으로 소개가 될 정도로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만약 해커가 정보를 빼와서 판매를 할 때 어디서 빼온 정보라고 소개를 해야 가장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해커가 내민 자료들은 틀림없이 몇 년 지난 베트남 구형 신분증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5년 전에 대출 회사에서 버려진 정보니까 이거 사가세요 라고 하는 게 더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파이코인에서 지금 제가 해킹을 해왔으니 이 새로운 정보를 사가세요 라고 하는 게 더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즉 우리가 여기서 해커가 해놓은 말을 믿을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베트남 언론에서도 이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된 것 같고 더 이상 파이 네트워크라는 단어를 이 해킹 관련 기사에 넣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제가 작년에 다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그래프의 글을 끝까지 한번 읽어보시면 베트남 매체에서 파이 네트워크의 KYC 확인은 제3자가 수행을 하며 문제의 베트남 신분증은 그 앱과 호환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다. 파이 네트워크에서 KYC 인증을 수행하려면 베트남인이 여권을 사용해야 합니다. 물론 이전 버전의 파이를 사용한 일부 사용자만 운전면허증을 사용을 하며 KYC 인증을 수행할 수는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시스템에서 베트남 신분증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베트남 언론에서 미리 다 인정을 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기사의 끝을 보면은 그 당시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에 참여 중인 저스틴 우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지금은 디파이 서밋이나 디센트럴 마이애미의 창립자로 본인의 길을 가고 있는데요. 저스틴 우가 당시 인터뷰를 했고 KYC는 제3자에 의해 수행이 되고 있으며 파이 네트워크의 서버에 베트남 신분증이 보관되어 있지 않다라고 반복을 했고요. 또는 내부 확인 결과 데이터 유출의 증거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참 이해가 되시죠? 만약 저 이슈 때 저게 사실이었다면 파이 네트워크가 그 후에 했던 뭐 해커톤 개최라든지 폐쇄형 네트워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전혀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큰 문제의 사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제대로 진행이 다 될 수 있었는지 한번 상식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건은 좀 전체적인 이해도가 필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예전에 따로 영상을 제작을 했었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한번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한국의 어떤 정부 기관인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은 대단한 정부 기관일 것 같고 이미 조사에 착수를 했다고 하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면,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만큼 파이 네트워크는 상당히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네트워크구나 라는 또 반증이 될 수 있겠죠. 예, 충분히 철저하게 잘 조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파이코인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코인을 채굴하는 것을 컨셉으로 내세운 가상자산이다. 추천인 제도가 존재하고 추천인을 많이 모을수록 채굴 속도가 빨라진다. 채굴의 배터리 전원을 소모하지 않는 데다 스마트폰 전원이 꺼져 있다고 해도 24시간마다 코인을 지급받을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다. 통상 비트코인을 포함한 대부분 가상자산은 해킹이나 이중장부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암호를 해독하는 과정을 거치며 이에 대한 보상으로 가상자산을 지급받는 방식을 쓴다. 암호 해독 난이도가 지속 상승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막대한 컴퓨팅 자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파이코인은 이와 같은 일반적인 가상자산의 채굴 방식과 큰 차이점을 보이기 때문에 코인 채굴이 아니라 주조라는 표현을 써야 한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암호화폐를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가질 수 있는 궁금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 질문이 나오니까 다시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했던 대답들을 계속 반복하는 느낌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채굴이라는 단어는 POW 작업증명인 코인에게만 허용이 되는 말입니다. 예, 원래 기술적으로는요. POS나 다른 합의 알고리즘을 가진 코인들은 validating이라든지 minting이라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기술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실제 작업증명과 같은 채굴을 하지 않고 블록체인의 보안성을 유지를 해주면서 그에 대한 참여 보상을 받는 방식은 너무 이제 흔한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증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이제 crypto 프로젝트가 채굴, 즉 mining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냥 우리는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듣기 쉬운 언어로 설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헬륨 코인 같은 거가 이제 아주 대표적인 예가 되겠는데요. 이 헬륨 코인은 작업증명, 즉 채굴 방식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validator가 staking을 해서 노드가 이제 되는 이제 POS 방식의 기반인데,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이제 POC, Proof of Coverage라는 방식을 개발해서 특징을 갖추었다. 이렇게 더 deep하게 들어갈 수 있는 블록체인입니다. 하지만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냥 거리낌 없이 채굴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인들에게 채굴은 네트워크 참여에 대한 보상으로 이미 인식이 되어버린 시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를 그냥 주조라고 하시든 어떤 validating이라고 하시든 그런 거는 이제 전혀 문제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휴대폰이 꺼져도 채굴이 된다가 아닌 작업증명처럼 GPU나 ASIC으로 연산 행위를 하는 시스템이 아니기에 꺼놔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그런 시대가 와버렸다라는 거죠. 기자님도 이제 DPoS 같은 네트워크에 참여를 해보시면 왜 컴퓨터를 꺼놓아도 보상이 오고 있는지 쉽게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을 보시면요. 추천인 제도를 활용한다라는 측면에서 피라미드나 다단계 사업으로 구분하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100% 잘못 알고 있는 지식이 맞고요. 제가 간단하게 이제 사이버 보안 전문가이자 현재 보안기업 CEO가 설명을 해준 파이의 다단계 이슈에 대해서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People really just jump right into Pi being some kind of scam simply because it has this viral marketing to it in terms of you're inviting other people and your mining rate is based upon how many people you've invited. Now, the reason it's not a pyramid scheme or some kind of like MLM is because the people that invite other people that you have invited, you get nothing from. In other words, if I invite one person and then that person invites 10,000 people, I get no benefit out of it. There's no downline at all beyond just who you directly invite. So I actually think it's a brilliant go-to-market play to spread the word. It's addressing a huge need, and that's especially in like third world and developing countries where people want access to crypto, but they don't have any way to get their hands on it, right? They certainly can't buy Bitcoin and others And they feel like the world has passed them by. And that's not just there, it's also here in the States and other places as well, where there's deep desire and need to get into crypto, but like the age of mining is impossible with Bitcoin, Ethereum, and other proof of work coins, or I really shouldn't say coins, cryptocurrencies. And so Pi is addressing a lot of that. And I think that's really exciting. I also think what's so exciting about Pi is its community-driven approach. Now, inside of that are some problems and some challenges that the core team has to get over. And we're going to talk about that towards the end of the video. And that actually kind of ties directly into the KYC update as well. So what I thought I would do in today's video, now you know my views on Pi, and if you want to watch more of my views, like that little few intro segment is not enough to really understand what I think about Pi. I actually have an entire Pi playlist where I walk through what mobile mining currencies are all about, how they work, why they work, how I would look for successful ones, and why I think Pi is doing interesting things compared to others, which, let's be honest, one incontrovertible fact, they've got millions of users. And so something is happening that's right. Even if you're critical of Pi, that's okay. So go watch that playlist because it's going to give you more information around it.
근데 만약 이 파이가 추천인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다단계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세상의 모든 거래소도 다 다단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많은 crypto들도 지금 추천인 코드를 받고 어떤 혜택을 주고 있기 때문에 다 다단계가 되겠지요. 자, 그리고 원래 이 추천인 코드를 적고 들어오는 것과 스텔라의 SCP 합의 프로토콜과는 상당히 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 뭐 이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기에는 아직 너무 일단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이거는 skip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을 활용한다고 재단 측은 주장을 하고 있으나 채굴 방식과 장부 검증에 대해 제대로 알려진 내용이 없다라고 합니다. 글쎄요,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자면은 첫 번째로 파이 블록체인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새로 개발해낸 블록체인 시스템이 아니고요. 스텔라를 포크 형식으로 가져와서 자체 mainnet 개발을 하고 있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스에서 이미 스탠포드 대학의 마지에르 교수의 논문, SCP 관련 논문을 충분히 많이 링크를 걸어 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전 설명이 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1년가량 많은 참가자들이 테스트 지갑과 테스트용 파이코인을 지금 지급을 받았고 여기서 생태계 참여 연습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만약 이것이 없는 기술이라면 또는 부족한 기술이라면 그 누군가에게 쉽게 조작이 되고 해킹을 당해서 블록체인이 아님이 증명이 이미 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파이처럼 꾸준히 scam썰을 받고 있는 이런 네트워크는 틀림없이 누군가가 해킹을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 그 누구도 해킹을 하지 못했다는 점이죠. 지금 현재 파이 네트워크의 testnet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매 블록마다 적어도 10건 정도 아니면 그 이상의 거래가 처리가 되고 있는데요. 이 수많은 거래들 중 그 누구도 아무런 문제를 제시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덤으로 파이소스 관련해서는 GitHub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결정적인 것 중 하나가 스텔라 CEO인 디넬 딕슨이 이미 생태계 파이코인을 파트너십 앱으로 또 공표를 한 적이 있었고요.
스텔라의 세미나에서 또 파이 개발진들이 또 같이 참석을 하고 연구를 하였습니다. 저 사진은 이제 합성이 아닌 이유가 여기 라포 블록체인에서 또는 스텔라 공식 소셜 네트워크에서 나온 사진들이기 때문에 절대 뭐 파이 네트워크가 뭐 인위적인 어떤 포토샵을 했을 리는 없을 것이고요. 어쨌든 여기서 논점이 파이가 과연 블록체인의 기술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것이라면은 이런 증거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아직 이를 상장해서 유통하는 가상자산 거래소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파이코인의 실질적 가치는 없다. 참여자들은 투자되는 비용이 없다라는 측면에서 밑져야 본전이라는 판단에 파이 네트워크에 참여를 하고 있다. 앞서서 대부분 가상자산들이 상장이 이루어진 후 가치가 수백 배 뛰었기 때문에 파이코인 역시 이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이다 라는 글이 보이는데요. 예, 사실 이 부분은 정말 긴 설명이 없으면은 저런 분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물론 파이코인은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공식적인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이 되지 않았고요. 현재 가치는 0원이 맞습니다. 하지만 정식 출시가 되어도 당분간 상장이 되지 않도록 폐쇄형 블록체인으로 유지를 할 계획입니다. 네, 파이코인은 기존의 코인들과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파이코인은 애초부터 이렇게 ICO를 받고 상장으로 코인을 전 세계에 분배를 해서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에 좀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 생태계가 구축되지 않은 채 상장에 치중된 코인들은 뭐 덤핑의 리스크를 항상 품고 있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로드맵대로 운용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요, 상장을 첫 번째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최대한 골고루 분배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P2P 거래를 장려를 해서 안정적인 가치를 생성을 한다. 안정적인 생태계를 구축을 한다. 그 후에 상장에는 연연하지 않겠다. 그것이 파이 네트워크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말이 무척이나 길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사토시의 철학도 담겨 있을 것이고요. 또 현재 10년 동안 코인이 겪어왔던 그 고질병에 대한 좀 고찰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설명을 하거나 깊이 들어가기에는 힘이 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이가 굳이 현재 mainnet을 폐쇄형으로 전환을 해서 API를 다 차단시켜버린 이유도 도둑 상장, 자율 상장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막기 위함도 틀림없이 있고요. 아직은 모든 것을 오픈하기에는 생태계가 만들어지지 않았다, 좀 이르다라는 판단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파이코인의 밈코인인 파이이누가 이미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된 상태입니다. 상장이 된 코인이니 가치가 있고 정말 좋은 코인이다. 상장이 되지 않았으니 저 코인은 나쁜 코인이다. 가치가 없으니 이렇게 흑백 논리로 접근을 하시는 것보다는 현재 로드맵 진행 상태라든지 백서의 내용을 한번 파악을 해보고 왜 이런 이유로 상장이 되었고 아니면 상장을 미루고 있는지 한번 그런 거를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말이 너무 길어져서 좀 짧게 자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파이코인이 가상자산으로서는 드물게 인출 과정에서 고객 확인 제도 KYC를 요구한다라는 점이다. 자, 트래블 룰을 적용하기 위해 국내 대부분 가상자산 거래소는 KYC를 통해 고객 신원을 확인하고 있지만 가상자산 어플리케이션 앱이 직접 KYC를 도입하는 사례는 파이코인 외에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기자분의 말이 완벽하게 틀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파이코인과 같은 대부분의 모바일 관련 코인들은 전부 다 KYC를 진행 중이거나 계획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기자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KYC 인증을 위해서는 본인 이름과 주소, 신분증, 계좌번호 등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들 정보가 유출될 경우 큰 범죄로 이어질 개연성이 크다라고 하네요. 실제로 파이코인에서 요구하는 KYC를 진행한 후에 보이스 피싱으로 이어졌다라는 피해 사례가 접수되고 있다라고 하네요. 야, 그런데 이 정도의 거짓말이라면 사실 명예훼손 수준의 거짓말이 아닌지 정말 의심스러울 정도로 좀 억지가 심해 보이는데요. 예, 계좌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 파이코인은 KYC에는 계좌번호를 입력하는 곳이 없고요. 그런 요구를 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KYC를 진행한 후에 보이스 피싱으로 이어졌다라는 그 피해 사례를 꼭 꼭 좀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도 조심을 해야 되니까요. 정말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아주 궁금한데요. 사실 너무 억지스러운 이런 말들을 하셔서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진지하게 논리적으로 대답을 <laughs> 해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보시면 이 이형두라는 기자님이 왜 이런 좀 기분이 안 된 기사를 쓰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들이 좀 낚인 듯한 기분도 들고요. 어쨌든 좀 피곤해져서 급하게 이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